That I've gotta do, so I'm not crying.
안녕하세요. 천호몰탈입니다. 이번에도 동대문구 장안동의 발페인트 매장의 사무실로 만들어질 바닥을 몰탈 기계미장을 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지저분한 바닥의 쓰레기들부터 청소합니다. 청소 후 수평 레이저로 수평 라인을 체크합니다. 바닥에 불순물 정리 후 물걸레를 사용하여 표면에 붙은 먼지를 닦아내주도록 합니다. 바닥 상태에 따라 사용하는 몰탈 접착제가 다르기에 이번 현장은 다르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일반 몰탈 접착제가 잘 달라붙지 못할 수도 있는 바닥은 멀티프림 제품을 사용해 주도록 합니다. 일반 몰탈 접착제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바닥 표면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작은 입자에 모래 같은 규사가 들어있어서 바닥 표면을 거칠게 만들어주고 시멘트의 접착력을 강화해주기에 피타일 도끼 다시 에폭시 같은 바닥면에 방통 타설을 할 경우 밑작업으로 매우 좋습니다. 삼십 분 정도 잘 말려준 뒤 타설을 진행합니다. 타설이 끝나면 천천히 양생을 기다립니다. 충분히 양생을 시켜주며 표면에 남은 물은 모두 모아 퍼내서 제거합니다. 사이드라인은 흑손으로 미장합니다. 물을 모두 제거한 뒤 기계 미장 작업을 합니다. 물 제거로 표면에 모래가 많이 보인다면 피니셔에 기구대날을 장착하여 바닥 전체 일 회를 사용합니다. 수평 라인, 바닥 강화, 양생 속도 증가 등 도움이 됩니다. 기구대날 사용 후 일반 칼날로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여러 차례 텀을 두고 여러 번 피니셔로 눌러줍니다.
점차 표면에 거친 바닥이 매끄럽게 나오게 될 때까지 기계미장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차례에서 흡손과 함께 마무리 미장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